안녕하세요. 청산별곡입니다. 오늘 시간에는 산겨릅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산겨릅나무 하면 상당히들 생소하실 거예요. 우리가 정식 명칭인 그 산겨릅나무보다는 벌나무 또는 그 산청목으로 많이들 이해를 하고 계시죠. 하지만 정식 명칭은 산겨릅나무가 맞습니다. 정식 명칭을 사용하셔야 소통하시는데 불편이 따르지 않습니다. 자, 이 산겨릅나무 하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로 간에 좋은 나무, 보통 벌나무가 간에 좋다, 이렇게들은 아마 구구단처럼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이 산겨릅나무는 단풍나무과입니다. 단풍나무과 단풍나무 속에 속하는 키가 큰 나무예요. 한 15m 정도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다. 그리고 이 약성이 예전부터 많이 알려져 있고, 요즘 사람들도 이 벌나무 이렇게 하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약효에 대해서 많이 아시기 때문에 이 자생지들이 많이 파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연 상태에서 만나보기가 상당히 어려운 나무가 바로 이 산겨릅 나무가 되겠습니다. 자, 산겨릅 나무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, 자, 잎이 이렇게 이 박쥐나물 또는 박쥐나무처럼 요 잎이 이렇게 박쥐 형태를 닮았어요. 그리고 잎이 5개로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통 줄기를 보시면 줄기가 약간 푸른 빛이 돌아요. 푸른 빛이 돌고, 그리고 이렇게 흰색 줄이 이렇게 길게 나 있는 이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그늘이라서 좀 검게 보이지만, 이게 이제 올해 새로 올라오는 이런 가지들은 푸른색을 띱니다. 푸른색에 흰색 줄무늬가 나 있는, 세로로 줄무늬가 나 있는, 그런 형태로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음지나 양지를 가리지 않고 잘 자라긴 하지만 그 양지보다는 음지를 좋아합니다. 대부분의 식물들은 광합성을 위해서 이제 햇빛을 많이 요구를 하지만, 이 산겨릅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내음성이 상당히 강합니다. 그래서 이런 그늘진 계곡 이런 가에서 주로 발견이 되고, 너무 햇빛이 강하면은 이 직사광선이 이 뿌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직접 비추게 되면 이 생육에 상당히 많은 지장을 초래하는 그런 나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늘 쪽에 이렇게 심어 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당히 귀한 거에 비하면은 요거를 재배하기는 좀 용이합니다. 단 한 가지, 공해에는 상당히 약합니다.
그래서 이런 도시에서는 재배가 어려워요. 차들이 많이 다니는 뭐 길가나 공장지대나 인근 마을에서는 재배가 많이 어려운 그런 나무가 산겨릅 나무가 되겠습니다. 재배는 제가 키워본 결과로는 보통 지금 같은 이런 장마철에, 오늘도 비가 지금 많이 내리는데 장마철에 꺾꽂이가 잘 돼요. 이렇게 새로 올라온 요 가지들을 잘라서 이렇게 이제 모래 땅에 이렇게 묻어두게 되면 보통 한 열흘 내외가 되면 뿌리가 바로 내려요. 다른 식물보다 이 뿌리 내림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삽목에 유리한 나무가 이 산겨릅 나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효능은 우리가 이제 많이 알다시피 간에 상당히 좋죠. 간에 상당히 좋은데, 여기에 이제 그 항산화 물질인 그 폴리페놀이라는 게 있는데, 그게 이제 그 간세포의 세포의 그 손상을 억제를 해준답니다. 그래서 이제 간에 많이 좋고요. 간뿐만이 아니라 일반 세포들 손상도 많이 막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암에도 이용이 되고요. 그리고 동맥경화나 또는 이제 그 항산화 물질이니까 이제 산화라는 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산화 물질이 많이 생겨서 염증을 유발하고 또 통증을 동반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제 노화를 억제하는 그런 효과도 같이 볼 수가 있는 나무가 바로 이 산겨릅 나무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 나무도 이제 한 10m 가까이 이렇게 자라는 이 계곡가에 이렇게 자라고 있거든요. 아주 예뻐요. 잎도 예쁘고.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<clears throat> 이 가지를 이제 보통 잘라서 많이 팔잖아요. 우리가 이제 강원도 이런데 시골 시장 같은 데 가보면 나무를 이렇게 우리가 그 떡갈에 썰듯이 이렇게 어슷어슷하게 썰어 가지고 말린 것들을 이제 한 봉지에 10,000원씩 이렇게 이제 많이 팔게 되는데, 그런 형태로도 이용이 가능하고, 그리고 잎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잎도 차로 끓여 드시면 아주 좋은 그 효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귀농하신 분들이라면은 공기가 좋은 곳이라면은 이 산청목을 이렇게 한번 심어 보실 걸 권해드립니다. 많이 아는 만큼, 다른 사람들이 많이 아는 만큼 그만큼 이제 판로가 좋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그 수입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뭐 농업기술원을 방문을 해서 거기 계신 그 연구사분하고 이제 조금 잠시 얘기를 나누다 왔는데, 이분들의 애로가, 이분들도 이제 특이한 맛과 향 또는 그런 효과를 가진 그런 이제 나물이나 약초들을 많이 이제 연구를 해서 이제 민가에 많이 보급을 하고자들 하시는데, 문제는 아무리 약효가 좋고 맛이 좋아도 많이 알려지지가 않으면 지속적인 그 연구가 어렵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이 많이 좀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좀 잠시의 그런 수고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산청목이라고 불리고 또는 벌나무라고 불리는, 하지만 정식 명칭은 산겨릅나무입니다. 산겨릅나무. 예. 잊지 마시고, 예, 모양들 기억을 해 두시고요. 그리고 예, 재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. 공해 지역이 아니라면 어디서나 예, 심어서 가꿀 수 있고, 예, 판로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, 예, 오늘은 산청목, 벌나무로 불리는 산겨릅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청산별곡이었습니다.